반갑습니다. 자랑스러운 전남 동부 토목건축지회 조합원 동지 여러분, 코로나19와 무더운 날씨에도 마스크까지 착용하고 묵묵히 현장에서 일하는 우리 조합원 동지들 모두 고생이 많습니다. 저는 이번 보궐선거의 지회장으로 출마한 기호3번 서점석입니다. 썩은 고름이 차고 적폐천국이 되어버린 지금 노동조합을 보니 우리 노동조합을 만들려고 했었던 초창기 동지들에게 미안하고 부끄러운 마음뿐입니다. 다른 말 하지 않겠습니다. 거창한 말로 현혹시키지 않겠습니다. 썩어버린 그 고름을 짜내고 깨끗한 새살이 돋아날 수 있도록 아픔을 감수하고 모든 걸 갈아엎도록 하겠습니다. 노동조합의 주인은 바로 우리 동지들입니다. 노동조합의 재건을 위해 조합원 동지들의 소중한 한 표를 부탁드립니다. 우리 함께라면 해낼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투쟁!
안녕하십니까. 이번 3기 보궐선거 사무장 후보 정상연입니다. 동지들에게 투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투쟁! 종전의 사건 사고들 때문에 지도부에 대한 불신과 실망이 크셨을 것을 충분히 통감합니다. 그로 느낀 상실감과 상처는 쉽게 아물지 않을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성장 과정에는 고통과 아픔이 필요한 시기도 있습니다. 한 발 한 발 나아가는 중에 발을 헛디뎌서 넘어지기도 하고 타인으로 인해 상처를 받기도 합니다. 우리는 지난 일들을 반면교사로 삼아 위기를 기회로 만들 수 있도록 할 것입니다. 우리는 현재 성장통을 겪는 중입니다. 이번 기회로 변화하지 못하고 무관심으로 방관만 한다면 우리 조직은 무너질 수도 있습니다. 제가 사무장이 된다면 단 한 가지만 약속드리겠습니다. 저는 원칙을 우선으로 업무 처리를 하겠습니다. 아는 사람이라 특혜를 주지 않고 편의를 봐주는 그런 변칙적인 운영을 하지 않겠습니다. 지도부가 조합원을 차별하는 그런 비상식적인 고리를 끊어내겠습니다. 우리 조합원 동지들의 신뢰를 찾고 노동조합을 안정화하는 데 총력을 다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투표는 권리입니다. 후보가 누가 됐든 간에 반드시 투표에 적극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투쟁!
이제는 우리가 엎어버리자. 믿고 노조 성공의 깃발을 들고 단결투쟁으로 엎어버리자. 확 엎어버리자.